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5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안녕하십니까? 3일 밤 저녁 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네. 오늘부터 수요 예배가 7시 반으로 바뀌었습니다. 혹시 좀 일찍 오셔서 예배 시작 왜 안 하노? 라고 하신 분 계시지 않나요? <laughs> 네. 가을까지는 7시 반에 시작하니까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무도 날씨도 지금 따뜻해졌지만은 해가 길어져가지고 좀 밤도 늦게 오는 것 같고 또 나뭇잎도 초록초록한 게 참 계절의 변화가 참 바뀌는 것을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만드는 세상이 참 섬세하게 만들어 가시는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런 날씨, 계절의 변화를 보시면 어떤 마음이 드시는가요? 뭐 당연하지, 뭐 겨울 끝나고 봄 오고 봄 오고 여름 오는 거 아이가 라고 하시면 그분은 요즘 친구들 말로 T 성향이십니다. <laughs> 이걸 모르시면 물어보세요. <laughs> 네네. 부활절 연합예배는 어떠셨습니까? 은혜는 많이 받으셨는가요? 당일날 날씨가 많이 춥고 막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받으신 은혜로 여러분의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결단과 전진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항상 은혜로 충만했으면 좋겠지만 뭐 세상살이가 항상 그렇게 되던가요? 아멘 하나님 화이팅 이렇게 했지만 어느 순간 저는 사람들에게 화를 내고 있고 또 질투하고 분쟁한 것을 바라봅니다. 받은 은혜를 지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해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이 해 아래 살아가면 실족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가는 일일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을 전후해서 제자들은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자 실의에 빠졌습니다. 그중에 베드로는 나는 그만 본업하러 가야겠다 라고 선언하고 갈릴리 바다로 가버렸습니다. 그 베드로에게 사도들은 같이 다 같이 이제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너무 오랜 시간 그물을 놓았을까요? 놓아서일까요? 베드로는 밤새 그물을 쳤지만 물고기를 못 잡게 됩니다. 마음이 상한 그들에게 이 일들은 더욱더 지치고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때 주님께서 사도들을 찾아오셨고 베드로를 만나 주셨습니다. 사실 베드로는 그물을 던지면서도 마음이 복잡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잡히시던 날 밤이 늦도록 고문당하시고 모욕당하실 때 대제사장의 종이 너도 이 사람과 한패가 아니냐라고 물었을 때 얼마나 놀랐을까요? 그때 주님을 부정하게 되었습니다. 만약 인정한다면 주님께 잡히신 그 자리에 자신 또한 설 수 있다는 생각이 스쳤을 수도 모릅니다. 그 두려움으로 인해 나는 못 올리는 사람이다 라고 부인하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된 것이죠. 어쩌면 이 부인하는 일은 베드로에게 트라우마가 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무척이나 그를 고통스럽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주님께서는 이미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넌 날 세 번 부인할 거야 라고 말씀까지 하신 상황이었습니다. 이 모든 일들로 베드로에겐 큰 상처가 되고 아픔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나쁜 기억들이 좀 많이 있어서 그 베드로의 마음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트라우마들은 세월이 많이 지나도 그때 그 시간을 기억하고 그 자리에 내가 서면 다시 또 그 고통이 마음에 상처를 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통스럽고 고통스럽지만 이미 과거의 일이어서 해결할 수도 없습니다. 이미 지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자책하며 어쩌면 베드로는 그물을 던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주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셨고 그리고 베드로에게 질문을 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바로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세 번 부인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은 뭐냐면, 베드로야 정신 차려라. 네 세 번 부인하니까 정신 차리고 나를 부인하지 마라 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네가 부인할 줄 알고도 내가 너를 택한 것이 아니냐라고 베드로에게 미리 회복의 말씀을 전하신 것입니다.
대학 시절 한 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는 자신의 죄 때문에 굉장히 자책하고 괴로워했던 친구들입니다. 나는 친구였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살아갈까? 나는 왜 이런 사람인가? 자책하고 많이 했었습니다. 그 친구에게 격려를 해줬던 말이 바로 오늘의 주님께서 하셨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넌 세 번 부인할 거야. 그리고 돌이킨 후에 내 양을 치라라고 말씀하셨지 않냐. 근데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정신 차려라, 죄짓지 마라 라고 하지 않으셨다고. 주님은 베드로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리고 너는 죄를 짓는다. 하지만 기죽지 말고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라고 그 친구에게 말을 했습니다. 때로는 우리 가운데 이런 죄도 하나님 용서하실까라는 두려움으로 망설여지게 되고 나 스스로 못 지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이미 그를 사랑하셨고 그리고 그 사랑에는 변치 않으십니다. 그 삶 가운데 그 친구는 그 말을 듣고 큰 격려를 얻고 돌아갔습니다. 여담이지만 그 친구가 제게 가장 먼저 너는 목사가 되라 <laughs> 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이 자리에 서 있는 것도 그 친구가 한 말도 일정 몫이 있지 않겠습니까? <laughs> 다시 베드로의 얘기로 돌아가서, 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베드로의 마음은 굉장히 복잡했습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양을 치라 했는데 자기는 이제 그물을 던지고 있으니까 속도 상하고 이게 참 안타까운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세 번 물으신 것이죠. 어떤 분은 이렇게 세 번이나 물으신 것을 완전수라고 답한 것을 완전수라고 말씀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또한 사랑의 단어를 필레오나 아가페로 설명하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이 본문에서 다르게 좀 해석해 볼까 합니다. 바로 베드로에 대한 주님의 사랑을 오히려 확증해 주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베드로는 자신이 주님을 배신한 일로 평생을 괴로워해야 했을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종류의 트라우마는 평생을 괴롭히기 때문입니다. 항상 그 자리에 자기를 세우고 괴로워하고 괴로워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세 번이나 베드로에게 고백하게 하시면서 상한 마음을 치유하셨고 자신의 죄된 모습에 어쩌면 절망했을 베드로에게 괜찮다. 내가 부인할 줄 알고도 너를 이미 사랑한 것이 아니냐. 내가 너를 택했다고. 그래서 깨닫게 해주심으로써 베드로의 애통해하고 후회하는 삶이 아니라 다시 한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삶을 살도록 변화시키셨습니다. 어쩌면 처음 고백 때는 베드로가 잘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말에 아, 주님 정말 사랑하죠. 왜 당연한 걸 물으세요? 라고 답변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내 양을 치라 말씀하시면서 두 번째 말을 했을 때 베드로는 한 번 더 대답하면서 울컥했을 수도 있습니다. 문득 자기가 세 번 부인했던 것이 떠올랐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주님께서 세 번째 물으실 때 베드로는 앞서 두 번의 대답과 달리 근심하여 이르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고백하게 됩니다. 여기서 헬라어로 엘리페드라고 단어가 있는데 이것은 근심하다라고 우리 성경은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단어 또한 슬퍼하다, 마음 상하다, 괴로워하다는 의미 또한 포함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예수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말에 근심하고 고매했다 그 내용을 넘어서서 슬픔으로 애통해하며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그 삶 안에 깊은 좌절과 또 돌이킬 수 없는 후회의 마음이 주님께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리고 나의 많은 죄에도 나를 사랑하셨구나, 그 말씀을 알 때 베드로의 마음이 주님의 사랑으로 녹아내렸습니다. 나는 많은 죄에도 나를 먼저 사랑해 주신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께서는 나의 모든 것을 아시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참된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베드로처럼 우리에게도 말씀하시는 주님은 우리가 죄짓지 않기를 바라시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기뻐하십니다. 죄짓지 않기를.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우리가 죄 지을 때 우리를 벌하시고 심판하시는 것이 아니라 미리 아심으로 사랑하시고 오히려 위로하십니다. 말할 수 없는 긍휼히 여기심으로 우리를 바라봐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이미 알고 계신 것입니다. 시편 103편은 13절은 이렇게, 13절 14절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긴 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아시고 우리는 불어오는 바람에도 흩날리는 작은 먼지에 불과할 것, 너무나 잘 아시다 보니까 우리의 연약함들 우리 지금 다 이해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에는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받으신 이로다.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라고 가르치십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와 같은 인생을 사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당신께서 이 땅에 계시는 동안 피조물로부터 영광 받으며 사시지 않으셨고 세상의 영광을 따라 살아가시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장 낮은 말구유에 오셨고 죽으실 때는 십자가의 형틀에서 저주받으시며 순종하기까지 살아가셨습니다. 또한 복음을 전파하실 때는 길 위의 인생처럼 그렇게 살아가셨습니다. 이 땅에 비천해지심을 모두 다 직접 감당하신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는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올라가셨습니다. 물론 그 성경 가운데 이스라엘 왕이 즉위할 때 어린 나귀를 타고 갑니다. 하지만 겸손하게 주님께서는 올라가십니다. 또한 그리고 세상에 주는 명예와 성공에 연연하지 않으시고 오직 당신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을 기뻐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말씀을 전하시고 살아간 이유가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낮은 곳에서 살아가신 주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직접 경험하셨고 우리 아픔을 경험하셨습니다. 귀먹고 말 듣는 사람을 만나셨을 때는 탄식하시며 애통하심으로 에바다하고 낫게 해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뿐인 아들이 죽었던 과부에게는 그 불쌍한 과부의 아들을 살림으로 삶의 소망을 돌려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슬픔을 함께 하시고 공감하시고 위로하십니다. 때로 우리 안에 말 못할 고통스러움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통은 나만 겪는 것처럼 불합리하고 원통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고통스러워하는 그 순간, 매 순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미리 아시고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십니다. 우리의 잘못된 선택이나 또한 삶의 환경의 영향이나 또 다른 말할 수 없는 무엇이든지 간에 그 고통 속에서 우리가 있을 때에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는 먼저 사랑하시며 말할 수 없는 탄식하심으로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동생을 팔아버리고 오랜 시간 동안 고통받았던 유다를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셉이 자기 형들을 찾아왔을 때 르우벤과 형제들은 이 요셉을 죽여버리려 합니다. 그리고 옷을 발가벗겨서 구덩이에 던져놓죠. 그러나 그 요셉을 팔도록 기여한 사람은 유다였습니다. 우리가 이 형제 죽여서 무슨 소용이 있겠냐? 그냥 팔자. 결국 유다는 요셉을 팔았고 그 일로 유다는 오랜 시간 고통받게 됩니다.
집에 돌아갔을 때는 슬퍼 우시는 아버지를 보았어야 했고, 그리고 돌아가서는 왜 네가 동생을 팔았냐라고 외치는 르우벤을 보았어야 했습니다. 그 고통 가운데 유다는 멀리 떠나게 된 것이죠. 오랜 시간 동안 고통을 겪었지만 애굽의 그 자리에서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는 요셉을 만났을 때 그 고통과 어려움이 깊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도우셨구나. 우리 모든 삶의 어려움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의미를 찾게 되고 기쁨으로 역전된 날들을 기대하시길 축복합니다. 유다는 오랜 시간 가운데 고통을 겪었지만 그 고통이 기쁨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심을 알게 되었고 오히려 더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죄인이 아닌데도 고난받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죄인이고 벌을 받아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나의 많은 실수와 범죄함 끝에도 우리를 사랑하실 하나님 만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직 말씀 많이 남았습니다. <laughs> 혹시 이게 감동이 안 되시는 건 아니죠? <laughs> 감동 파괴인가요? 네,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랑이 베드로를 변화시키셨습니다. 주님을 향한 열정으로 베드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고, 그리고 불같은 분노로 말고의 귀를 베었던 베드로였습니다. 근데 그가 그 많은 죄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지을 죄를 아시고도 살아가신 주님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의 인생은 변화되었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8절에서는 베드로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4장 8절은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사랑이 베드로에게 역사하여서 베드로는 외치고 있습니다. 뜨겁게 사랑하라. 그 변화는 삶의 끝이 다가오자 십자가에 거꾸로 죽음으로 자신의 사명을 이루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주님을 모른다고 고백했던 베드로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했던 그 밤 그 자리에 서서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요 사도입니다라고 고백하고 죽게 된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은 서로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다들 너무 잘 아시니까 그렇게 말씀드리겠지만, 율법 박사가 예수님께 여쭙던 말씀은 주님, 무엇이 가장 중요한 계명인가요? 라고 물었을 때 주님께서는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하고 마태복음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생각해 볼 것은 사랑은 계약이 아닙니다. 만약 어떤 계약을 바탕으로 찬양하고 경배한다면 내가 사랑한다고 말할 수가 있을까요? 가령 취업시켜 주시고 건강하게 하시고 자식 성공시켜 주시고, 만약 그런 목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어쩌면 그것은 사랑이 아니라 감사와 충성이 아니겠습니까? 대가로 전제를 하는 것은 사랑이 아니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이 부대치는 것은 결국 이러한 우리 신앙에 따르는 대가들에 대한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참 사랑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성부 하나님을 정말로 마음과 목숨을 뜻을 다해 사랑하셨습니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 받으신 것이 무엇일까요? 이 땅 가운데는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으십니다. 이 땅 가운데서는. 또한 사도들 또한 전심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따라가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이 사도들이 받은 게 무엇인가요? 이 땅 가운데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님과 사도들이 헌신으로 얻으려 했던 것은 바로 자기의 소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들을 사랑해 받은 것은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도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또한 그들을 통해 다른 사람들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것이 그들의 기쁨이었습니다. 그 사랑의 결과는 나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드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다른 사람이 알게 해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세 번 물으심으로 그 참 사랑하심을 보여주셨고, 베드로를 비롯한 많은 사도들은 그 사랑의 전함으로 인하여 변화되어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더욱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나의 소욕을 채우는 기쁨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결국 우리의 목적이 하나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일전에 사랑은 어떤 것인가라고 고민해 본 적이 있었습니다. 그냥 뭐 별거 아닌데 내용은 뭐였냐면, 사랑은 문제의 원인을 내게 찾는 것이 아닌가. 그냥 다들 생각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laughs> 하지만 특별할 것도 없고 모두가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요즘 우리는 너무 쉽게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그리고 평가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 때문에 들었던 마음이었습니다.
물론 사회적으로 그리고 도덕적으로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은 사랑하기가 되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와 또 우리가 피해자가 되는 경우에는 참 사랑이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착하고 선한 성도 사랑하는 것은 뭐 크게 어려울 것이 없지 않습니까? 교회 헌신적이고 열심히였지만 힘든 일이 생긴다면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위로하러 찾아가게 되고 문제가 무엇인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를 피해준 사람, 특히 우리에게 나쁜 감정이 있는 사람은 용서하기 너무 힘듭니다. 게다가 그 사람이 사과할 마음조차 없다면은, 스스로 잘못이라 생각하지도 않는다면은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사랑한다는 게요. 마태복음에서는 마태복음 18장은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부터 17절까지 이제 둘만 가서 회개하지 않거든 한 명 더 데리고 가고, 또 안 되면 교회에 말을 하고, 그 다음엔 믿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처럼 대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분명 성경은 우리에게 죄와 권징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내게 죄 지은 사람이 있다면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하신 것이죠. 그러나 그걸 듣지 않는 경우 두세 증인으로 확증하라고 하십니다. 두세 증인을 통해 말씀에 맞지 않다고 깨닫게 하시는 말씀에 순복하지 않는다면 그 다음은 교회 공동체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양 당사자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에 순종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많은 주석에서 얘기하는 바는 이것의 목적은 바로 회복과 용서라고 설명하십니다. 그리스도의 백성으로서의 회복이며 서로 용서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잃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이러한 권징을 통해, 그러나 이러한 권징이 상처 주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공동체는 더욱더 단단해질 수가 있습니다. 내가 권징받는다고 부끄러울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나의 잘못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또한 그것조차 기쁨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은 다른 많은 성도들에게 아, 이가 자신을 굽혀서까지 순종하는구나, 큰 격려가 될 수 있고 또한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그 당사자를 이상하게 볼 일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죄인이고 다만 먼저 드러났고 드러나지 않았을 뿐인 것입니다. 오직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그것이 그 사람의 죄와 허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모두는 다르지 않습니다. 사실 가해자를 찾아가서 용서해 주는 것도 용기가 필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자존심을 버릴 수가 없습니다. 내게 피해 준 가해자에게 찾아가서 내가 니를 사랑한다고 말하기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또한 찾아온 피해자의 말에 진심으로 회개하는 것은 더욱더 힘든 일입니다. 자신에게 피해를 입었음에도 자신을 용서하는 사랑을 통해 오히려 그 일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깨달을 수 있게 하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마귀를 통해서 마귀가 분쟁하면은 그 나라가 제대로 서겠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서로 분쟁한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겠습니까? 세상 살이 가운데 서로 격려함으로 서로 세워가야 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과 사랑을 하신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서로 사랑합시다. 죄인이 아닌 사람이 없고 또한 서로 사랑합시다. 우리 형제 자매들 또한 우리와 같은 고난을 겪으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위로하고 이해하지 못한다면 세상 어디에서 힘을 얻겠습니까? 그리고 서로 사랑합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이시며 그것이 우리가 주님의 제자라 불리우는 증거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던지신 세 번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는 질문은 단순히 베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것을 넘어 그의 과거의 죄를 덮고 회복시키시고 새로운 사명을 부여하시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먼저 사랑하시며 우리의 죄를 지을지라도 포기하지 않으시고 긍휼히 여기시사 끝까지 돌이키시기를 기다리십니다. 이처럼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 사랑을 깨달을 때 우리는 변화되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사랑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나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으로 살아가는 것을 기뻐하는 것입니다. 또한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내가 죽고 내 이웃이 하나님의 목적으로 기쁘게 살아가는 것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격려하고 세워갈 때 세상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어 서로 격려하며 사랑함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자비하신 아버지, 우리를 수요 기도회에 부르시고 말씀을 듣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많은 죄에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며 사랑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무엇이라 우리를 자랑하겠습니까? 오직 주님의 은혜가 우리를 살리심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살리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우리 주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오며 우리의 지체들을 하나님의 자녀와 형제로 받아 함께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